자, 핫산입니다. 제가 게임하다가 친해진 분이 하나 있는데 그분이 짐카나라는 모터 스포츠를 즐기신다고 합니다. 그래가지고 어제 한번 구경 갔다 왔는데, 여로 반갑습니다.
오랜만이에요.
<laughs> 그러니까요.
<laughs> 좀 일찍 오지.
아예 스케줄을 몰라가지고.
어제 <laughs> 차를 바꿔요.
차를 바꿀 수 있다고?
차를 바꿔요. 차가 너무 느려.
아, <laughs> 차가 느리다고?
<laughs> 아이, 듣지 마, 듣지 마. 들으면 안 돼. <laughs> 왜 오토바이 하는 거.
이거 아, 오토바이가?
일어나.
<laughs> 오토바이도 버전도 있구나. 아,
다른 사람들은 티켓 받아서 타는데 나의 권력으로 한번 태워드림.
그래요? 그래요? 아, 또 국정에 문제가 생기지 않나.
<laughs> 우리 차값 350만원 포르테 보입니다.
<laughs> 350이요?
네.
<gasps>
취등록세 포함해서 450만원 주고 가져왔습니다. 450만원 차로 시즌 5위해서 개인 부스에 있는 김근영이라고 합니다.
네, 여기가 될게요. 네. <laughs> 자, 구매 의향 있으신 분 연락 바라겠습니다.
<laughs> 판매가는 1,500만원.
경차가스 수동이.
저런 거. 자작차.
아,
대학교 동아리에서 자작차 동아리에서 시합 참가.
저거로 시합을 나간다고요?
네. 이제 우리랑 별개 클래스로 자작차끼리 저 코스에서 배틀하는 거예요, 똑같이.
아,
와, 멋지다 진짜.
이거 뭔데?
이거 제네시스 쿠페잖아요.
이거, 아,
V형 6기통. 제자리라서 4,000원 limit 걸려 있어요. 한번 밟아보세요. 저렇게 과감하게 안 밟아.
예.
세게 밟으면 세게.
우와. <laughs> 우와. 야.
아, 지금 동승 시작하나 보다.
예.
줄 서야 되는데 그럼 하려면. <laughs>
와.
비 오니까 겁나 미끄러져.
그쵸, 미끄럽죠.
<laughs> 민원 생기고 그래가지고 조심스러워요 좀 하기가.
아, 그래? 예.
바로 출발합니다.
가시죠. 우후! 우후! <laughs> 와! 우와!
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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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, 재밌었습니다.
여기 내려서 아까 우리 피트 쪽으로
아, 예.
여기 재미는 있나요?
아, 예. 되게 재밌는데요?
저쪽으로 가셔서 헬멧 반납해 주시면 돼요.
아, 예. 아, 예, 알겠습니다.